비트코인 ETF 시장에 블랙록이 돌아왔어요. 오후 들어서 집계에 1억 2천만 달러가 잡혔는데요. 계속해서 들어오는지 확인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XRP ETF, 이제는 중심이란 단어를 꺼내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 ETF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XRP가 어느새 벤치마크 알트코인 자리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기관 자금의 중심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XRP가 ETF 시장 내에서 유독 뚜렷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른 ETF는 유출이 이어지는데 XRP ETF에만 8억 4,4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2,400억 원이 넘는 자금이 들어왔거든요. XRP ETF에 누적된 총 금액은 8억 2,400만 달러인데요. 솔라나는 얼마죠? 6억 5천만 달러예요. 솔라나는 10월 하순부터 상장을 시작했다고요. 그리고 ETF 숫자도 XRP가 4개인 대비해서 솔라나는 6개입니다. 근데 모집 금액이 더 작아요. 심지어는 이렇게 빠져나간 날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어제 5,800만 달러가 들어왔고요. 이더리움은 1,000만 달러쯤 빠져나갔습니다. 근데 XRP 보세요. 6,700만 달러. 비트코인보다 900만 달러가 더 많이 들어왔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만큼 XRP를 선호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자, 어제부터 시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제 뱅가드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암호화폐 시장 참여를 공식화하면서 그 결과 86,000달러에서 91,000달러로 약 6% 급등했는데요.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건 어제 XRP가 비트코인보다 더 강하게 반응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자금 흐름입니다. XRP 현물 ETF 4종이 지난 11월 13일 거래를 시작한 이후 불과 딱 3주 만에 8억 4,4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2,400억 원이 넘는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비트코인 ETF에서는 20억 달러가 빠져나갔고요. 이더리움도 10억 달러를 유출했습니다. 솔라나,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헤데라는 자금 유입이 미미한 수준에 그쳤고요. 누가 봐도 지금 ETF 자금이 XRP를 향하고 있다는 건 분명합니다. 이 자금이 ETF라는 제도권 수단을 통해서 유입되고 있다는 사실도 중요합니다. 복잡한 코인 보관이나 거래소 이용을 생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기관이 진입하기 좋은 구조죠. 실제로 XRP ETF가 전체 시가총액의 약 0.65%를 보유 중일 정도로 운용 비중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기관들이 XRP를 전략자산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현재 XRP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3,300원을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제가 옵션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오늘 3,350원이 핵심 가격입니다. 이 가격대가 매수와 매도 가격이 가장 많이 충돌하는 지점이거든요. 쉽게 설명드리면요. XRP가 3,350원을 돌파하게 되면 옵션 딜러들은 hedging을 하기 위해서 현물을 매수해야 되는데요. 이게 연쇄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보통 숏 스퀴즈라는 용어를 많이 하시는데요.
옵션에서는 이걸 감마 스퀴즈라고 부릅니다. 현재가에서 3,350원까지는 불과 1.9% 거리인데요. 오늘 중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범위고 현재 모멘텀으로 보면 저는 약 80%의 확률로 오늘 이 가격을 테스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3,350원을 뚫으면 그 다음 가격 3,350원을 뚫으면 3,500원까지는 저항이 약하고요. 강세가 이어지면 그 다음은 3,580원, 최대 3,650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없는 분도 매수하시라고 했어요. 비트코인도 계속 체크하셔야 합니다. XRP는 결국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거든요. 비트코인이 91,000달러 라인을 지켜주는 한 XRP의 상승 시나리오는 유효한 겁니다. 체인 데이터도 XRP 내부 구조 변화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고래 지갑수가 최근 8주 동안 약 20.6% 감소했다는데요. 물량이 특정 지갑으로 집중되면서 점점 중앙화되는 구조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시장에서는 이걸 두고 의견이 엇갈립니다. 유동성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걱정도 있고요. 반대로 대형 투자자와 고래에게 물량이 넘어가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런 복합적인 흐름 속에서 XRP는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ETF 시장에서 XRP만 유일하게 자금을 끌어들이고 있다는 건 시장이 그 자체로 XRP의 제도권 가능성과 확장성에 주목하고 있다는 방증이겠죠. 단기 가격 흐름과 별개로 장기적으로 XRP가 벤치마크 알트코인으로 자리 잡을 기반은 이미 마련되고 있는 셈입니다. 리플 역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지급결제 라이선스를 이미 확보를 했고요. 스테이블 코인 RLUSD 출시, custody, brokerage, 자산관리 부분 인수까지 단행하면서 전통 금융 인프라에 맞닿은 구조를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환경은 XRP를 바라보는 기관의 시선을 더 끌 수밖에 없겠죠. XRP ETF는 이제 선택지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중심 자산으로서의 가능성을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XRP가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회는 조용히 오지만 놓치면 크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하겠습니다.